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소백자연입니다. 아, 오늘은 일월 십사일 목요일 아침입니다. 예, 현재 시각 한 아, 여덟 시 삼십오 분 정도 됐네요. 아, 이렇게 백호하고 어, 탄이하고 탄웅이하고 이렇게 풀어놨습니다. 음. 아, 저리로 가. 어르랑 저리 가. 어르랑 빨리 저리 가! 저리 가! 어, 순돌아, 조금만 기다려. 야, 백호야! 이리 와, 이리 와. 누가 그래 그랬어? 어? 백호 일로 와. 그거 하지 말라 그랬잖아. <clears throat> 어, 알았어, 순돌아. 예, 오늘 기온이 좀 많이, 예, 누그러졌습니다. 아, 영하, 영하, 영하 육 도예요, 영하 육 도. 예. <clears throat> 음. 옥순아, 넌 이따가 내가 풀어줄게. 어, 여러분들, 아, 운동 마치고, 어, 똑순이를 풀어놓도록 할겠, 하겠습니다. 아, 똑순이는 이제, 아, 이놈들이 없어야 돼요. 아, 이놈들이 있으면은, 백호하고 순들이 있으면은, 아, 이놈들이 너무 그냥 과격하게 난리를 쳐갖고요. 아, 좀 위험할 수가 있어요, 똑순이한테. <clears throat> 탄웅아! 탄이야, 탄웅이 어딨어? 어? 탄웅이 불러와. 아이고, 너 어디 갔다 왔어? <clears throat> 이 녀석이 많이 컸어요. 예. 탄웅이도 이제 살이 도도 토실토실 쪘고, 예, 이제 크는 게 눈에 보이네, 보여. 탄웅아, 이리 나와. 왜 그래? 어? 왜 그래? 나와, 일로 와. 탄이야, 이리 와. 이리 와. 그렇지. 어이쿠, 왜 그래? 혼났어? 탄웅. <clears throat> 탄웅아. <clears throat> 자, 이리 와. 어이구, 왔어? 옳지, 옳지. 아유, 알았어, 백호야. 아유, 씨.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이 새끼야. 아이고, 앵기기는, 씨. <laughs> 어? <clears throat> 백호야. 이리 와. 백호, 니가 왔어? 아이고, 너 왜 이렇게 콜이 잘 되냐, 오늘은 또. 어? <clears throat> 그만해, 그만해. 저리 가. 어? 저쪽 가. 순돌아, 알았어. 조용해. 자, 이제는 순돌이를 아, 풀어놓고, 아, 백호를 넣어놓고 순돌이를 풀어놓겠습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네, 다시 연결했습니다. 아, 순돌이를 아, 탄이하고 탄웅이 아, 놀게끔 풀어놨습니다. 아, 시끄러워. <clears throat> 야, 조용히 안 할래? 조용해. 조용. 어? 시끄러워 죽겠어, 이 새끼야, 씨. 순돌이처럼 안 보이면은 가만히 좀 있어야 될 거 아니야. 사람이든 동물이든 남 잘 되는 꼴을 못 보는 그런 경향이 좀 있어요. 아주 저는 그 사람들이 남 잘 되는 그런 거 막 배 아파하고 막 샘, 샘하고, 아, 그런 사람 아주 딱 질색이 나 아주. 이 동물도 마찬가지예요. 이런 경우 순돌이 좀 풀어놨다가 막 찡찡대고. <clears throat> 타니, 탄웅아, 이리 와라. 타니야, 너 잘 왔었잖아. 야, 임마, 이리 와봐. 순돌아, 순돌, 이리 와봐. 이리 와. 순돌아, 이리 와봐. 빨리빨리 와. 빨리빨리 이 새끼야 올라오면. 씨. 순돌이가 돌아다니면서 백호 녀석이 마킹해놓은 그 냄새 맡고, 아, 저런 모습을 보이는 겁니다.
<clears throat> 순돌아, 순돌이 이리 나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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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하지 마. <coughs> 탄이야, 너 전에 잘 왔었잖아. 왜 안 와, 이제? 탄웅. 요놈들이 고기 줄 땐 또 쏠살 같이 옵니다. 지랄, 지랄. <clears throat> 어, 이렇게 잘 놀 땐 얼마나 좋아. 요즘 그래도 다투는 게 어, 잦아졌어요. 전에는 아주 자주 다퉜는데 요즘은 안 다퉈요. 순돌아, 살살해. 아우, 듣기 싫어. 아주 서서 봐, 서서. 이제는 아주 서서 보네, 이놈의 새끼. 가만히 좀 있어. 안 보이니까 아주 서서 보네. 예, 녀석들을 밥을 줘야 되겠습니다. 똑순이도 배가 고픈 것 같아요. 아, 밥을 주면서 밥 먹이고 똑순이는 따로 혼자 풀어놓도록 하겠습니다. 예, 일월 십사일 목요일 아침 아, 녀석들의 영상 모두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끝까지 시청해서 고맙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어, 행복한 시간 잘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